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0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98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예레미야 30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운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기록하게 하신 말씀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고 사람의 입맛에 맞는 것을 전한 거짓 선지자들이 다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하여 듣는 반응 외에 달리 반응하여 살 길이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듣게 하신 그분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전달하게 하십니까? 함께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의 내용을 먼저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그가 받은 말씀을 책에다 기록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글로 남기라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앞선 29장에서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 백성들, 동포들에게 전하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 사명에 순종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글로 써서 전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글로 써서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게 편지로 전해주라 하는 것이죠. 이는 또한 예레미야가 전한 이야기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 아니라라고 주장했던 거짓 선지자들의 논리가 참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라는 뜻입니다. 글로 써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라는 것을 확증하여 나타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글로 어떤 기록을 남긴다는 것은 그만큼 확실하고 변하지 않는 뜻과 의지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록하라고 하신 말씀의 첫 내용이 3절에 무엇이라고 나왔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의 포로들, 남왕국과 북왕국 모두를 돌아가게 할 날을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환난 중에 있고 괴로움 중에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너희를 돌아가게 하는 것이 목적이다라고 하세요. 앞선 29장 본문에서도 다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서의 남유다 왕국의 사람들의 포로 생활이 70년이 될 것이다 라고 예고하셨습니다. 그렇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확실한 것임을 다시 글로 남겨서 기록하게 하시는 거예요. 비록 지금 바벨론 군대에 의해 포로로 끌려온 유다 백성들이 절망과 어두움의 시간을 보내고 있고 본국에 있는 백성들과 비교하면서 우리는 무슨 죄를 더 많이 지었길래 포로로 이렇게 끌려왔는가 낙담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봐야 하는 대상이 현재의 어두움이나 괴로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회복의 날, 귀환의 날, 다시 그들 땅을 차지하게 되는 회복의 날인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이 오늘을 포로가 된 것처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약속의 음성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현실의 삶이 포로 같을 때가 있어요. 언제까지 이 괴로움에 붙들려 있어야 하는가? 언제까지 이 어려운 문제에 내가 붙들려 살아야 하는가 하는 낙심이 밀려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오늘 삶이 고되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은 기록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며 그 백성들을 약속하신 땅에 이르게 하실 그날을 보라라고 말씀하세요. 네 어려운 형편을 보는 게 아니라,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고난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보라고 하십니다. 사로잡혀 있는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봐야 할 것은 상황이나 문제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과 그 약속하신 말씀의 성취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저와 여러분도 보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현실의 문제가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기업, 상급, 구원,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볼 수 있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시간의 한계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이지만 이 한계를 넘어 약속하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보지 못하면 어떻겠습니까? 함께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아멘. 예레미야는 그가 글로 남겨야 하는 말씀의 내용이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반문인 것을 전합니다. 하나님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찌하여 두려워서 그렇게 새파랗게 질렸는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현실의 형편을 왜 그렇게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는가라고 하나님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사실 이방 땅에서 포로로 사는 것이 어찌 두렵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외국 나가서 한번 생활해 보시면 사소한 것 하나도 다 두렵고 어렵습니다. 마트 가서 뭐 하나 사는 것도 어렵고, 사람들과 만나서 뭐 질문을 받는 것도 두렵고, 모든 것이 두렵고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 나라 사람들이 한마디만 입을 떼어도 두렵고 떨렸을 것입니다. 당연한 반응일 것이죠. 게다가 하나님께서 이어지는 본문 속에서 예언하시는 내용들이 무엇입니까? 엄청난 날, 환난의 날이 그 땅에서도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환난의 때는 그들이 포로로 끌려온 바벨론이 이후에 바사, 즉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그래서 멸망하고 무너지게 되는 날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국인 유다 왕국이 패망한 것도 그들에게 두려움, 고통이었겠지만 끌려온 나라가 무너지는 것도 공포가 아니겠습니까? 언어도 생소하고 문화도 생소하고 모든 것이 낯선 그 나라가 또 무너지는 것도 그들에게는 큰 두려움이고 걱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환난의 때, 어려움의 시간에서도 하나님이 택하신 자기 백성 야곱을 건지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는 그들이 받을 형벌의 때를 다 채웠을 때 하나님께서 이루실 약속이기 때문에 그들은 당하는 일을 두려워하거나 겁에 질려 떨지 말고 받아야 할 형벌의 때 70년의 포로 생활을 잘 견디며 회복의 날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떨지 말라 하신 하나님이 두려워 보이는 그 환난의 날을 어떻게 다시 보라고 재조명해 주십니까? 함께 본문의 8절에서 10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두려워 보이는 그날이 실상은 너희 목에서 멍에가 꺾여지는 날이 될 것이다 말씀하세요. 두려워 보이는 그날이 너에게 매여 있는 줄들이 풀어지는 날이 된다라고 하십니다. 해방과 자유를 얻는 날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온 천하 만민을 택한 백성의 구원을 위하여 다스리고 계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런 말씀에서 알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이 때를, 포로의 때를 잘 보내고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동안 따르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양육을 받고 잘 자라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벨론에서 만나게 될 일들은 두렵거나 놀라게 될 일들이 아니라 그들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회복을 주실 하나님의 손길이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나 이처럼 회복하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권과 자유가 예비되어 있어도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는 공의를 세우고 계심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오늘 본문의 마지막 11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자유를 되찾게 하실 것이고 구원하실 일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 그 회복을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죄악에 대해 아무 징계도 없이 그냥 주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 징계가 무엇이겠습니까? 예레미야에게 명하여 전하신 바벨론에서의 70년 포로 생활입니다. 너무 싫었을 거예요. 이 70년이 나에게 없었으면 좋겠다. 내가 비록 죄는 지었지만 이것이 나에게서 좀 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포로 생활을 끝내고 싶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짓으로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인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 없을 거야. 하나님이 금방 회복시켜 주실 거야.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거야 하는 말을 듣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바라는 때에 그 포로 생활이 끝나기를 원하겠지만 하나님은 그럴 뜻이 없으세요. 내 공의를 세운 이후에 너희를 회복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루어진 진노의 형틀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한이 없으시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십자가에서 그 공의를 다 이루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 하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잇게 하신 하나님의 동일하심과 신실하심을 주목하여 보면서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포로 생활을 하는 바벨론 같은 세상 가운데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과 염려가 아닌 믿음과 담대함으로 오늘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당장 어렵고 힘든 일들이 닥쳐와도 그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들일 뿐입니다. 두려워하고 떨고 염려하며 큰일 났다라고 호들갑을 떨 일들이 아니라 기도하며 인내하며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날을 기다려야 하는 일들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 믿음의 찬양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